나도 그 친구 좋던데.
뭔가 통하는 게 있나 보죠, 사모님하고는. 동병상련. 아,
참, 영철이 엄마, 우리 집 와서 김치 좀 담가줄래요?
김치요?
배추는 사놨는데 담기가 귀찮네. 내가 능나?
아, <laughs> 나랑 담으면 되겠다, 그지?
무슨 김치 하나 담그는데 온 관사가 수선을 떨어. 귀찮은가 봐. 내가 담을게요.
아니에요. 젓갈을 뭘 쓸까 그거 생각하느라고요. 백김치도 담을까요? 하는 김에.
그런 건 알아서 하고 일일이 물어보지 말고. 다 물어봐.
백김치도 담궈야겠어요.